네. 희수 니는 뭘 지키고 싶은데?
그마다 잊어버렸습니다.
네.
아, 이게 분기별로 한 번씩 나와줘야 돼.
아, 낚시터 최고지.
아, 이렇게 오늘 야외에서 사랑하는 우리 브라더들과 우리 조피디, 네. 네. 대답해 이 새끼야.
네.
네. 이렇게 오래간만에 여행을 나왔어. 근데 이제 이 자리에서 그 일은 해야 되니까 우리가. 내가 지금 촬영 녹화를 할 시간이 없어. 이 시간이 아니면 말을 좀 하라고.
네.
걔네들은.
내 얼굴도 나와?
나와. 어.
왜 나오면 안 돼?
아니, 나와도 상관없지.
아니 형 지금 뭐지 그 뭐 신용불량 그런 거랑 괜찮아?
어, 괜찮아.
아니 뭐 원하시면 모자이크 처리해두면 되니까.
뭐 <laughs> 얘기하지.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야, 난 우리나라 영화 중에 이렇게 대놓고 느와르 영화는 처음 봤어. 너도 봤다 그랬지?
봤어요.
뜨거운 피라는 영화가 있어. 봤어 혹시?
어,
음.
봤어?
아니, 아니.
어. 영화가 좀 길어. 2시간 한 36분, 40분 정도 러닝타임 정도 되는데 배우가 예술이야. 일단 내가 너무나 존경하는 김갑수 선생님.
음.
주인공으로 나와. 김갑수. 그 다음에 최무성. 그 다음에 주인공은 정우.
어, 정우, 정우, 정우. 어.
정우.
부산 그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부산 건달들의 이야기인데, 1993년도.
야, 근데 개봉을 했어?
뭐, 뜨거운 피?
응.
그럼 지금 개봉했지.
음.
돌고 있지, 지금.
아, 그게 프로모션이 안 됐구나.
IPTV에서 지금 쫙 나오고 있지.
아,
IPTV로 나왔습니다.
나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정우의 연기력에 대해서는 박수를 쳤지만, 역시 정우보단 하정우다.
프로모션이 안 돼가지고.
<laughs> 웃겼지?
아, 영화 이야기를 언제 하는 거야? <laughs>
근데 아니, 정우도 너무 잘했어. 근데 이게 건달 역할이 워낙 나쁜 놈들의 전성시대 있잖아. 우우우, 북문으로 들었어.
어.
거기에서
마, 불 안 붙지 마라.
하정우가 장난한 거야.
정우는, 그니까 내가, 나는 아마추어, 아마추어 입장에서 딱 그 영화가 딱 나왔다고 봤을 때, 정우 딱 나왔을 때 보니까 부산이고 또, 옛날 영화 바람 있잖아, 바람.
지금 조용히 해. 지금 조용히 해. 낚시터야. 그렇지, 그 봐라.
그, 부영그룹 아들이 감독이잖아.
안 돼. 많이 안 타? 많이 먹어?
그럼, <laughs> 건배. 아, 근데, 그래가지고 딱 그 느낌이 확 그냥 오더라고, 그냥.
네.
바람에서 이제 정우가 이제 나이 먹어서 그게 됐구나, 딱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니, 뭐, 좆도 모르면 얘기 좀 하지 마. 전혀 달라.
아, 근데 그런 딱 그 느낌이 내 입장에서 딱 그렇게 들더라고.
안 돼. 그렇게 아는 척 해서는 안 돼.
근데 형 나는 기대를 10%밖에 안 했는데 아, 이제 만족감은 한 7, 80%.
그러면 안 돼.
나는 50% 정도 기대를 하고 봤는데 만족감은 54%. 중간에 이제 나는 그 배우들의 연기력이 예술이야.
나는 100.
근데 나는 이제 배우의 눈으로 이렇게 보잖아. 근데 역시 최무성 선배가 내가 볼 때는 한 11씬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
음. 아, 그래?
전체를 다 아우러.
압도적이야.
압도적이야.
음.
압도적.
압도적이야.
아무튼 영화는 1993년도 이제 부산으로 배경을 시작해.
음.
93년도에 있는 건달들 이야기야. 가크렌저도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에스페로, 그지?
<laughs>
에스페로도 나오고 그래. 주인공 정우는 되게 유명한 그 부산 한 지역의 그 동네 제목 기억나니? 형님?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아, 뭔데? 두 글자인데? 뭔데? 저기
온천.
있어, 있어, 있어. 아, 있는데, 아, 되게 외산 지역이야.
아니야. 나도 기억이 안 나. 약간 좀 시골 같은 지역인데 거기에 터줏대감이 김갑수 아저씨야.
음,
김갑수 아저씨는 조그마한 관광 호텔을 하나 하며 그리고 가짜 고춧가루를 팔며 그런 어떤 약간 건달인가?
음,
약간 양스러운 것들을 좀 많이 하면서 부하들을 쫙 거느려. 근데 정우는 내가 건달을 40살, 39, 40살까지 20몇 년을 했는데 벌어놓은 돈도 없고 결혼도 못했고 집도 없어. 그래서 이 호텔에서 그냥 넘버 2로서 이 호텔에서 그냥 달빵으로 이렇게 계속 그냥 살아.
어. 아, 달빵.
그냥
신이랑 그래도 달빵 사는 그 졸라 많어.
그러면 살아. 근데 이제 김갑수 아저씨는 이 정우가 자기의 모든 어려운 것들을 다 해결해줘. 완전 해결사야. 그러니까 넘버 2야. 그러니까는 거의 말도 그냥 형님이라고 하지도 않고, 아이, 좀 더 줬어? 그러면 야, 200 더 줄게.
음,
그럼 모든 걸 다 해결해. 그래서 이제 얘는 건달 생활에 대해서 되게 그 회의감을 좀 느끼는 찰나에, 정우가 자기랑 고아원에서 같이 자란 친구가 있어.
정우가? 아,
얘는 영도파지, 영도파, 영도다리파.
응, 응.
누구더라?
그 있어. 나도 김태성인가? 이름이 있어.
이태,
아니야, 이태성 아니야. 하여튼 이름 기억 안 나.
그 바람에 같이 나왔던 애 있어요.
음.
근데 그 친구는 지금 이 부산 시내에서 얘는 지금 시골 지역의 넘버 2잖아.
음,
근데 저쪽 완전히 서울로 따지면 강남, 홍대, 마포 이런 노란자 땅에 넘버 3가 된 거야.
음, 음,
그래서 다 직함도 막 과장, 뭐 부장, 상무 막 이래.
어, 음, 음.
넥타이 딱 매고 막 자가용도 탁 기사 소주를 막 먹어. 야, 니 이거 뭐 할 수 있나?
아, 나 봤는데, 예고편. 씨, 예고편 졸라 많이 봤는데, 그거.
지금 우리가 예고편을 찍고 있는 거야.
어,
그 뜨거운 피의 예고편을 찍고 있다고. 근데 이제 야, 니 뭐 여기서 뭐 먹을 거 있나 이 새끼야. 너 나한테 알아. 그래서 아, 내가 이 새끼야 거기 가면 뭐하노 이 새끼야. 그냥 여기서 있을란다. 아 그래. 아 그래 알았다. 야, 우리끼리 뭐 나쁜 짓 지내지 말자. 참, 그래가지고. 근데 이 정우가 술 먹으면 가는 여자가 있어.
음.
같은
여자 범죄 항상.
고아원에서 자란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 여자는 어렸을 때부터 술집을 전전했어.
아, 또 고아원이야?
그리고 거리 여자를 많이 했어. 그런데도 자기는 깡패, 여자는 술집 여자. 그냥 가면 가서 자. 근데 한 번도 깐 적이 없어. 그냥 재워주고 밥 주고 그래. 근데 여자는
복선, 아들이 있어.
아빠가 누군지 모르는 아들이 있어.
어,
근데 아들이 깜빵 갔다가 출소를 해서 셋이 살아.
음.
셋이 살아. 뭐지?
족 같은 상황이네.
얘 성이 주씨야, 주씨. 이 아들 성이. 왜 주씨인 줄 알아? 대박 오도시가 나오지. 이 여자가 주씨 빼곤 다 했대.
그래서 아빠가 누군지를 몰라. 그래가지고 이 세 명의 동거가 시작이 되는데 아니나 달라 이 아들이 깡패가 됐어.
주스가
엄마랑 같이 사는 남자, 엄마의 남자친구는 깡패 보스야. 케어를 해줘. <laughs> 어? 야, 니 그렇게 하고, 니 하고 칼을 맞고 들어왔어.
아들이?
아들이, 니 칼 맞았나? <laughs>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니 새끼야 칼 조심하라 그랬잖아, 이 새끼야.
아니 아빠한테는 잘해? 정우한테는?
아, 양아빠니까.
음.
그러더니 너 이 새끼야, 너 저기 내가 해결할 테니까 너 저기 가서 숨어 있어. 그래서 자기 여자친구랑 숨어 있어. 대박 재밌는 그 하나 필름이 나오는데 정우랑 여자친구랑은 안방에서 자고 있고 아들이랑 여자친구는 건너방에서 자고 있는데 사랑을 하는 소리가 나.
양쪽에서? 씨, 개판이구만.
지금 뭐 하는데? 아씨, 니들 왜 봐라. 그러면서 그렇게 약간 재밌는 것도 있어.
음.
야, 근데 재밌는 게 아니고 정우 이미지가 좀 잘 나갈 건데.
형 말하지 마. 그냥 들어라.
알았어.
재수없다. 그냥 듣기만 하고 있어. 아우, 추임새 늦으면 안 되겠다. 전혀 이 흐름을 못 하고 있어. 정우의 말을 듣다가 정우의 말을 듣지 않다가 자기 여자친구가 나이트를 가서 부킹을 했는데 부킹이 잘못돼서 이 남자한테 싸대기를 맞고 코뼈가 함몰돼. 그래서 이 아들은 빡이 쳐가지고 이 남자를 찾아갔는데 오히려 지가 칼부림을 당해. 그래서 죽어.
우리 어머니 좀 잘해주이소.
양아들이. 내 여자친구의 아들이.
어, 어.
그 얘가 빡이 팍 오는 거야.
빡이 들지. 존나 빡 들지.
근데 이 작업을 누가 했냐?
상대편.
영도다리파 넘버3가 한 거야.
아, 헐.
친구, 고아원 친구. 그걸 딱 알았어.
어,
오, 찾아갔어. 네 작품이라며 이 새끼야. 네. 야, 아마 누군가 하나 가야 되는 거 아니고 개새끼야. 같이 셋이 고아원이잖아. 여자친구랑 이렇게 셋이.
어,
가들이다. 그래도 어쩔 수 없다. 오, 너무 냉혈하냐.
어,
너무나 냉혈하냐. 그래. 그러면서 아무튼 점핑 점핑해서 결론은 얘랑 편을 먹어. 친구랑 자기 양아들을 죽였는데도 불구하고.
어, 어,
자, 여기서의 복선. 그 최무성 선배가 있어.
응.
그 사람은 군대로 따지면은 완전히 독고 부대야. 다른 단독 부대야.
단독부대. 어,
약쟁이, 약쟁이.
이 사람은 히로뽕을 건드린 사람이야.
어.
근데 이 정우랑도 별로 안 좋았지만 정우가 딜을 했어. 어떻게 딜을 했냐면, 형님 부산에 있는 뽕 형님 다 하시고 주류권은 얘한테 넘겨주시고 이렇게 다 해서 딜을 봤어. 그래서 엔딩에 부산에 있는 모든 건달들이 부산 해운대 앞바다에 배를 띄웠거든. 배로 다 모여. 배로, 배 선상으로 모여.
뭐 이순신이야?
그러니까 건들 이유가 없는 거야.
저 주정뱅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산 봐야겠네. 한산?
주정뱅이와 함께.
나 지금 무슨 영화인지 모르겠어.
이 배 위에 부산에 있는 모든 조폭 사장 회장이 다 모여. 그러더니 이제 최무성 선배가, 아니 먼저 그 부산의 총대빵 한 70 먹은 할아버지가, 아, 김갑수는 먼저 날렸어.
음.
그 회장이 이제 그 정우를 대접을 하려고 정우가 자기가 모시던 김갑수를 죽였거든. 근데 고맙다는 뜻으로 산삼을 쫙, 아, 힘 고생했네, 선물. 그러니까 최무성 선배도 우리 정 사장 내도 고생했네. 그러더니 내도 선물 이거 어렵게 구했다. 까만 비닐봉지 안에 뭐가 있었어? 추측해봐.
권총?
권총이 있어.
어우, 씨. 어떻게 알았지?
오, 이순신.
어,
오, 주정뱅이. 오. 그러더니 권총을 딱 들더니 제가 지금까지 왜 살았는지도 모르겠고 무엇을 위해서 살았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여기 왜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우리 보스도 죽이고 내 양아들도 죽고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잊자고 그러는데 못 잊겠는데 얘 빵! 빵! 그러더니 부산에 넘어가고 그 옛날에 그 국부라고 불리는 무술 잘하는 아저씨 있어. 그 아저씨 완샷!
뭔 짓이고?
이러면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밑에서 바지가랑이 붙잡고 놀아주는 것도 없고.
빵! 조용해졌어. 이 배 위야, 배 위.
어,
감당할 자신 있나?
그러니까 정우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네, 회장님 자신 없습니까?
내가 누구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겠고 빵! 최무성 아저씨 옆에서 막 웃고 있어.
중.
자기가 권총 줬으니까 이러고 있어. 그러더니 정리하는 아저씨가 딱 나와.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정리를 할 테니 총 맞은 이 최고 대빵 할아버지 있잖아.
그럼 니 내한테 약속한 해래. 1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목을 따버려 거기서 그냥 죽지
어, 헐,
아, 칼로?
않았는데 확 따버려. 칼로 따버리고 이 할아버지의 부하들을 다 죽여버려.
어,
어,
자, 정리됐지? 오, 거기서 나는 소름 건달들이 저렇구나.
어,
오. 그러더니 한 8명을 죽였어. 7, 8명을 죽였어. 그러더니 자, 정리됐지? 명언을 하나 남기지.
정우가?
형님, 제가 이 바닥 생활을 해보니까 이게 뭐 잘 나가는 놈이 있고 뭐 멋진 놈이 잘 나가는 게 아니고 씨발놈이 1등 하대 얘.
아, 그건 진짜 멋있다.
어,
내를 파트너로 선택한 이유가 뭐고?
왜 나를
세상은 멋있는 놈이 이기는 게 아니고 시발놈이 이기는 거라.
저 씨발놈 아니야. 저도 씨발.
천 회장님이야말로 이 바닥 최고 시발놈 아닙니까?
그럼 우리 둘은 전쟁 안 하는 거야.
사람 보는 눈이 있네.
배신한 친구 있잖아.
어,
친구도 죽였어.
다음 생에서는
헐,
내 아들 죽였고 우리 보스를 죽이려고 해서
중앙 아버지 밑에서 태어나죠.
어,
죽였고 죽여버리고. 그래서 이 영화가 주는 거는 깡패는 하지 말자.
아,
그렇지.
뭐 할 수도 없고 이 영화는 좀 나는 좀 너무 대놓고 느와르라
할 수도 없고.
음.
이거는 고등학생들이나 20대 초반 애들이 보면 너무나 조폭의 꿈을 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는 좀 청불이었으니까 다행인데 하여튼 오늘 주정뱅이 선생님과 함께해서 나도 주저리 오늘의 영화 뜨거운 피였습니다.
어, 맞아, 맞아. 음.
상탁 리 빌리지 무비.